아, 우리가 오늘 그 김장하는 날은 그 육 회째로서 그 코로나가 되기 이전에는 한 군데 모여서 각 마을 삼십 개 마을이 모여서 김장을 해서 아, 수도권에 이렇게 그 판매도 하고 또 보여드리고 할머니 손맛, 어머니 손맛을 가지고 이렇게 공급을 해드렸는데, 올해는 그 코로나 때문에 각 마을에서 이렇게 김장을 만들어서 온라인이나 드라이브 스루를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각 마을의 특성에 맞게 알타리를 만드는 동네, 또 백김치, 포기김치, 깍두기, 꼬들빼기 김치, 여러 마을 십육 개 마을에서 지금 이런 형태로 그 김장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수도권의 많은 그 주민들한테 공급해드리고 양평의 친환경 특구에 친환경 농산물을 가지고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그 사 일부터 팔 일까지 오 일간 이렇게 만들어서 그 삼 일간은 택배로 전부 온라인으로 보내드리고 칠 일, 팔 일은 양평군 종합운동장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현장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 양평의 그, 그 한돈도 한 오십 퍼센트 가격으로 싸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즐기시고 아니면 또 김장을 가져가셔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나눔 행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농촌 체험마을 김치 많이 사랑해주세요.
Don't let me down.